네, 안녕하십니까. 어부꾼입니다. 오늘은 여수에 있는 종포에 한번 와봤습니다. 최근에 여기서 뭐 낙지가 좀 나온다고 해가지고 제가 탐사차 한번 나와봤고요. 지금 시간이 상당히 늦은 시간이에요. 늦은 시간이긴 한데 낙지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도착했어요. 네, 일단은 제가 포인트 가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포인트에서 뵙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은 그 낙지를 한번 잡아보려고 왔어요. 간만에 좀 나와봤어요. 일단은 네, 대는 저크마스터 S832MH입니다. 릴은 다이아 레보루스 A 2500번 사용하고 있고요. 오늘은 쪼꼬미 에기로 한번 낙지, 오늘은 낙지를 노리러 왔어요. 갑오징어가 아닙니다. 낙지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되게 늦게 나왔습니다. 5월 24일 월요일이고요. 11시 34분 지나고 있습니다. 과연 낙지가 잡혀줄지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무슨 호래기인가요? 네, 호래기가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네, 뭐 낙지를 잡으러 왔는데 호래기가 보여요. 여기 잠깐 소개를 해드리자면 여기 바로 앞에 보이는 게 하멜 등대고요. 저기 보이시나요? 왼쪽에 다리 저게 그 이순신 대교인가? 네, 이순신 대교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뒤편에는 오동도 펜션이 있고요. 요즘 그 낙지가 꽤 잘 나온다고 해서 제가 잠깐 한번 나와봤습니다. 이게 낙지가 갑오징어 낚시할 때는 가끔 나오는데 정작 낙지만 잡으려고 하면 잘 안 나와요. 예, 일단 그래도 한번 낙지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갑오징어는 뭐 끝난 것 같아요. 예, 제가 몇 번 나와봤는데 갑오징어는 아예 안 나옵니다. 네, 갑오징어는 이제 종료를 하고 가을 시즌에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낙지 낚시는 좀 생소하죠. 예, 생소한데 문어 낚시랑 비슷합니다. 그 스테이를 좀 많이 주셔야 되고요. 낙지가 다리를 에기에다가 살짝 올리는 시간을 좀 줘야 돼요. 그래서 액션도 되게 살짝살짝 줘야 되고, 일단은 좀 천천히 천천히 움직여야지 낙지가 나옵니다. 낙지 한 마리 올라옵니다. 낙지 한 마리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낙지 드디어 낙지 한 마리 잡았습니다. 한 마리 올라오네요. 사이즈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낙지, 오, 낙지 한 마리, 오, 잡았습니다. 오, 낙지가 커요. 낙지가 한 마리 잡혔습니다. 어우, 사이즈 다리 딱 하나. 우, 다리가 딱 하나 걸려가지고 낙지가 한 마리 올랐습니다. 와, 진짜 놓칠 뻔했네요. 놓칠 뻔했어요. 그래도 낙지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좋네요. 일단은 낙지를 통에다 넣어야죠. 낙지가 사이즈 괜찮네. 응? 우와, 자, 낙지가 아주 좋아요. 아우, 사이즈 아주 좋은 낙지 한 마리 잡았습니다. 도망은 안 가겠죠? 아, 도망갈 수도 있으니까 비닐에 담아놔야겠네. 어휴, 낙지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방금 잡은 낙지는 입질이 없어요. 원래 낙지 자체가 입질을 느끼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 입질 없이 무게감으로 잡는 것이 낙지 낚시고, 지금 다행히도 도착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낙지가 올라와 줬습니다. 한 마리는. 두 번째 낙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여수에 있는 종포 해양공원. 아, 해양공원 아니죠. 이거 뭐라고 해야 되나? 네, 하멜등대 앞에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문어는 에기를 덮치는데 이 낙지는 다리를 올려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약간 난이도가 있습니다. 스테이도 좀 많이 줘야 되고요. 움직임도 좀 적게 줘야 됩니다. 아우, 또 물살이 엄청 세졌어요. 아, 이거 낚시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 철수를 해야 되나? 아, 한 마리는 좀 아쉽긴 한데, 아, 세 마리 좀 잡아야지 그래도 낚시를 했다 라고 할 수 있을 텐데, 한 마리는 좀 너무 아쉬워요. 이야, 갈치. 갈치가 보이네, 갈치. 이야, 갈치가 벌써 이렇게 떼지어 다니네. 이야, 완전히 손가락만한 갈치가 지금 떼지어 다니고 있습니다. 벌써 갈치가 보여요. 예, 신기합니다. 근데 아직 잡기에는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잡으려면 잡겠죠. 오, 갈치, 갈치. 이야, 갈치 엄청납니다. 와, 갈치를 볼 줄은 몰랐네요. 이야, 집어를 제대로 시켰네요. 호래기 때 지나가고 갈치 때 지나가고. 이야. <laughs> 아, 이제 안 나와요. 안 나오고 물살 너무 셉니다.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여수에 있는 종포 하멜등대 앞에서 낙지가 좀 여기 나온다 그래서 와봤는데 뭐 없진 않은 것 같긴 해요. 근데 물살이 너무 세가지고 사실상 낚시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마감하고 제가 한번 다음에 좀 물살 약한 때 찾아서 한번 낙지를 낚으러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뵙겠습니다.